저는 오아시스 상품기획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정현석 엠디입니다. 오아시스마켓 신선식품 새벽 배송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기업으로 온라인몰을 운영하고 있는 동시에 오프라인 매장도 사십여 곳 운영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유기농 상품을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면서 소비자분들의 따뜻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아시스마켓은 좋은 상품을 발굴하기 위한 우리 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출신들이 모여 만든 회사로 좋은 먹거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고자 끊임없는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직매입 거래를 통하여 유통구조를 최대한 단순화함으로써 소비자 가격을 매우 낮췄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상품의 품질이 매우 우수한 것은 기본입니다. 거창한 배경이나 이유보다는 한 사람의 작은 바람을 담은 소비가 가족을 행복하게 하고 행복한 가족이 모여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는 단순하고 소박한 가치를 실천하고자 합니다. 오아시스 오픈 초기에 클라우드 인프라 도입을 위해서 다양한 국내 해외 클라우드 서비스를 여러 방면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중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이 적극적인 기술 지원, 신속한 대응을 제공해 주는 것을 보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서비스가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가는 만큼 안전성과 빠른 조치가 가장 중요했기 때문이죠. 서비스 운영에 전반적으로 필요한 상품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서버, 디비, 네트워크, 스토리지 등 기본적인 인프라를 모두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상에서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간편하게 서버를 생성하거나 반납할 수 있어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모션을 진행하면 일시적으로 트래픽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클라우드 서버를 신속하게 추가하여 가용 범위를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이 끝나면 서버를 반납할 수 있어 비용도 상당히 절감이 되죠. 그리고 새로운 환경, 기술을 적용해보고 테스트하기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언제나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면 좋겠지만 문제가 발생할 경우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신속한 대응이 굉장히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얼마 전 디비에 잠깐 문제가 발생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빠르게 대응해 주셔서 다운타임을 최소화해 서비스 정상화가 가능하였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다양한 상품을 활용해보고 싶습니다. 에이아이 콜센터 등을 활용해 좀 더 신속하게 고객 응대를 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고객에게 보여지는 서비스 외에도 클라우드를 활용할 부분이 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류 시스템에도 다양한 클라우드 기술을 도입한다면 소비자에게 좀 더 신선한 제품을 저렴하게 배송할 수 있는 물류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택트 서비스가 더욱더 자리 잡으리라 생각합니다. 최근 전염병 이슈 때문에 온라인 식품 유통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했는데 앞으로도 이 추세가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언택트 시대에서 단순히 물건만 배달해주는 것만이 아닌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유기농 음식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가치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물류 시스템 효율화를 통해 건강한 제품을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여 유기농 제품의 대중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